티켓팅 줄이 너무 길어 한참 걸이줄알았어 한참 걸보줄알았원분생의 처리 승무원 빨라 의 처리 어도수있었습방 들어갈 수있었 Okay please. Hi. How many persons? Two. Two. Is it Samando? Is it Samando? We've just just dollar. Yes, six dollar for one person. We are here now. Yes. It's way to the OCD. 코이안에서 유명하다는 모닝글로리 음식점을 찾았는데요. 본점이 아닌 2호점이었지만 배가 고파서 그냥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맛없게 나온다. 결젠날 첫번째 일정은 한국에서 미리 베트남 여행 중 가장 재밌었던 일정 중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수업을 듣기 전 시장이 들러 오늘 요리에 쓰일 재료들을 설명해주고 직접 구입도했습니다 저는 모터배와 바구니배를 포함한 쿠킹클래스를 신청해 장을 다본후 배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코코넛 배를 타고 이동 중 게를 잡는 체험도 있었는데 잘못 잡아서 대신 잡아 주셨어요. No, <laughs> never <laughs> i a o u t a 안방비치를 방문할 계획이라면 저녁보단 낮이 좀더 좋은 것 같아요 한 5시에서 6시 사이쯤 도착했는데 왠지 마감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온 김에 안방비치 맛집을 검색해봤습니다 호이안에서 다낭으 다만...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때 미키비치를 걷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아 바로 뛰어나갔습니다. 햇볕은 내리쬐지만 바람이 선선해 야외활동하기 딱 좋은 날씨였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늦여름과 초가을 사이, 우라는 다르게 심장이 고와요 여기 관계자분한테 여쭤봤는데 지금은 이사 중이라서 옷을 보시는 4시 이후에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Okay okay thank you 싱소싱가리싱들이찍찍거리는거 덕시 같아 화면상에는 안보이는데 안저 위에 오! 날라리어거리 싱거리. 가 오. 어,